가든이들 안녕. 지금 막 나가려고 준비를 다 했거든요. 근데 이걸 얘기하고 가야 될 것 같아요. 일단 제가 훠궈를 안 먹었어요. 못 먹었어요. 저희 스타일리스트 언니가 훠궈를 안 먹는다는 저를 보고 언니가 너 진짜 맛있는 데를 안 가봐서 그래. 언니가 신세계 알려줄게 하고 초보자가 입문하기에는 너무 센 훠궈집을 저를 데리고 가가지고 훠궈의 허자도 이제 쳐다보지도 않게 됐어요. 저희 친구들이 하이디라오라는 훠궈집인데 진짜 너무 맛있다. 저는 그 안 좋았던 추억 기억 때문에 미안해 나는 하이디라오 모르겠네. 난 훠궈를 안 좋아해 라고 스킵을 했어요. 그러고 또 시간이 지나고 친구들이 또 얘기를 한번 해가지고 한번 가겠다. 왜냐면 거기는 토마토탕이 제가 먹을 수 있는 게 있다고 하더라고요. 가서 처음으로 딱 맛본 느낌은 또 두 번째 방문에 포엑스 영화 보러 갔다가 가게 돼요. 근데 이게 그날 밤에 딱 침대 누웠는데 그 맛이 생각이 나는 거예요. 아, 가방 너무 무거워. 내려놓고 얘기하자. 그게 바로 훠궈에 중독이 된 거다. 그래서 제가 세 번째부터는 제 발로 이제 가서 먹기 시작합니다. 진짜 일주일에 세네 번씩 하이디라오를 매일매일 가다 보니까 프리미엄 최고 등급이다. 오늘은 어쨌든 유튜브 핑계 삼아 하이디라오 갑니다. 지금 기분이 너무너무 좋고요. 하이디라오에서 만나요. 원래는 하이디라오 먹고 후식으로 항상 헤이티를 먹었는데요. 오늘은 배가 너무 고파가지고 먼저 에피타이저로 먹습니다. 레드블라썸 밀크티 항상 먹는데 당도를 설정할 수 있는 걸 오늘 처음 알았어요. 그래서 좀 덜 달게 해달라 그랬는데 달아요. 아무튼 에피타이저 먹고 하이디라오로 갑니다. 오늘은 꼭 다시 성공을 할 거란 다짐을 하고 명동에 다시 왔습니다. 오늘은 옷에 안 튀고 싶어가지고 블랙 티셔츠를 입고 도착했어. 일단 토마토탕을 진하게 추가 하나 하고 청류마라 오리지널을 2단계에 매운맛 1단계 추가. 탕 주문하기. 그다음에 메뉴는 원래 시키는 대로 한번 시켜볼게요. 저는 무조건 우삼겹, 타이거 새우 하나, 갑오징어 새우 완자 하나, 생면 하나, 두유피 배추 하나, 죽순 하나, 연근 하나, 숙주 하나, 팽이버섯 이렇게 원래 시키는데 오늘 같이 온 친구가 이거 좋아해가지고 유부피 제로콜라 2개, 환타 아이스로 하나 시키고 셀프 양념 3명 추가. 요리를 보내겠습니다. 여러분 보이세요? 저 프리미엄 회원입니다. 저는 양파를 많이 먹어요. 양파를 이만큼 넣고 마늘을 크게 이만큼 넣고 그 다음에 간장을 너무 많이 안 넣고 자작하게 넣고 파를 이만큼 넣고 그 다음에 참기름을 반 스푼 넣고 마지막으로 이만큼 넣고. 일단 이게 첫 번째 소스고, 두 번째 제가 좋아하는 소스는 sweet chili 2번. 그 다음에 태국고추 한 스푼, 굴소스 반. 오, 많이 떨어졌어. 그 다음에 고추기름을 건더기랑 같이 이렇게, 건더기 많다. 참깨랑 설탕. 저는 이렇게 두 가지 소스를 먹습니다. 땅콩 2스푼? 아, 땅콩에 마늘을 그렇게 넣어? 아, 간장. 간장을? 아, 나도 굴소스 안 넣었다. 뭐야, 이게? 아, 고추기름? 근데 약간 시큼한 거지? 와, 취향이 아니고 때려 넣으시잖아요. 와우, 나도 참깨 좀 넣어야겠다. 저희가 소스를 가지고 온 동안에 이렇게 와 있습니다. 지금 바빠요. 한 손으로는 찍고, 한 손으로는 넣고. 이거는 완자를 만들려고 파를 넣어왔습니다. 짜잔! 썸네일 하나 찍을까요? 썸네일. 썸네일 이렇게 찍어야 되나? 어쨌든 저는 이 두 가지 소스를 제일 좋아해요. 처음에 친구들이 소스를 막 이것저것 추천을 해줬었는데 향신료가 센 건 안 맞더라고요. 저는 토마토탕으로 시작을 했기 때문에 고기 찍어 먹는 샤브샤브 소스처럼 이렇게 만들어 먹는 게 저는 제일 맛이 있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이 간장을 많이 안 한 이유가 저는 이거를 이렇게 퍼가지고 고기에 싸먹는 거를 좋아해가지고 오늘 촬영을 위해서 원래는 밖에서 먹지만 조용한 컨디션을 위해서 오늘 룸을 예약했고 제가 지금 마이크를 오늘도 신경 써가지고 마이크를 차고 오긴 했는데 짠! 이제 생면이 익으면 이제 이걸 넣어서 청유마라, 그 다음에 토마토 소스, 그 다음에 소고기 이렇게 해가지고 스파게티를 만들어 먹을 예정입니다. 오늘 좀 소스가 좀 더 많은 것 같은데요? 그죠?
고기를 좀 많이 넣었어요.
일단 이거부터 먹고 싶지만 고기부터 먹어야 돼. 와우, 진짜 맛있게 됐다 오늘. 와, 맛있어?
맛있어, 맛있어. 너무 맛있어.
와, 정말 진심이다 얘. 진심이야. 완자를 야무지게. 정성이다 우리.
먹는 거에 진심인 사람.
맞아요.
어머.
와, 진기명기도 아니고, 이야, 이 친구 진짜. 이야.
이렇게 넣고 마지막 그냥 한번 담갔다 빼주시면 돼요.
그냥 넣으니까 바닥에 눌러가지고 다 타버리네.
아, 맞아.
땅콩, 노른 소고기 소스, 마늘 한 스푼, 고추 조림 한 스푼, 고춧가루 말아주기. 감사합니다. 이거 만들어 주시는데 매번 너무 맛있는데 제가 하면 이 맛이 안 나요. 일단 이거 먼저 먹어야죠. 이게 살짝 토마토 파스타 같으면서도 그 청류마라 소스가 들어가가지고 살짝 얼얼한 맛이 나는데 이게 진짜 생각이 많이 날 거예요, 여러분. 진짜 이거 만들어 먹어봐야 돼요.
먹어보겠습니다.
와, 너무 맛있지? 두부피를 넣어서 이게 많이 넣으면 없어지기 때문에 살짝 이렇게 말랑말랑해질 때까지만 담궜다가 빼가지고 고기랑 싸먹으면 진짜 맛있어요. 일단 다 끓기 전에 식전탕을 먼저 먹죠. 짜증나. 맨날 맛있어. 아, 오늘 혈당 스파이크 안 올려고 고기부터 먹으려고 그랬는데 이거 너무 맛있다.
실패.
와, 실패. 너무 맛있다. 고기를 이렇게 두유피에 싸가지고 이 제가 아까 말했던 야채들이랑 같이 싸서 이마를 탁 치는 맛이구만. 그러고 두 번째 이 소스에다가 제 지금 들리지도 않아. 너무 진짜 맛있다.
고기 얼마 넣은 지 얼마 안 됐어. 좀만 더.
색깔만 변하면 바로 먹을 수 있어. 괜찮아. 다이어트 그냥 내일부터 해야지 뭐. 그지? 근데 다이어트 브이로그 찍고 한참 동안 계속 이 하이디라오를 일주일에 한 4번씩 먹었단 말이죠. 근데 그때 유지가 됐어, 심지어. 근데 내가 봤을 때 이거 별로 살이 안 찌는 음식인 것 같다라는 결론을 내렸지. 생각해보면 야채랑 고기랑 이거밖에 안 먹는데 살이 찔 수가 없죠. 식단. 나 사실 고백할 거 있어.
뭔데?
오늘은 오기 전에 헤이티 먹었어.
배신자야, 배신자. 우리 항상 루틴이잖아.
아니 도산에 갔는데 걷고 있는데 너무 배가 고픈 거야.
다 먹고 먹는 게.
근데 오늘 하이디라오 오는 걸 알고 있었잖아. 근데 헤이티가 있는 거야, 거기에.
짜증나.
그래가지고 거기서 막 맛있게 먹으면서 막 찍으면서 왔어. 친구가 맨날 하는 건데 오늘 제가 한번 해보려고. 오, 면 완전 잘 늘어나. 야, 진짜 얇게 만들어줄게.
나 첫 번째 거 망했어요. 어려운데? 이걸 어떻게?
이거를 양옆 위 아래에서 네모나게 눌려요.
이걸 맨날 너가 해서 만들어서 먹기만 했지. 이렇게 또 하려니까 어렵네. 장갑이 너무 커. 그리고 그냥 너가 할래? 난 이거 못할 것 같아.
귀여운데?
실패! 망했어, 망했어. 이거 아니야. 와, 진짜 다르다. 와. 이야. 내가 아까 만든 거 찍을걸. 시작됐다, 시작됐다. 저희는 쇼를 보지 않습니다. 친구가 쇼를 해주거든요. <laughs> 수제비로 남은 거는, 어우, 맛있겠다. 오, 여러분, 홍콩 갈 필요 없어요. 여기 딤섬이 여기 있어. 내가 너무 성급해서 안 익었어.
하시네.
맨 처음에 연근 넣어주시고 딱 이 색깔 되면 드시면 돼요. 이 갈색깔. 그럼 완전 양념이 싹 배어가지고 진짜 완전 맛있는. 응! 옥수수 안 익혔다. 아, 아까부터 넣어서 익혔어야 되는데.
픽이에요?
아까 제가 실패한 완자. 육즙 보이세요? 육즙? 이거는 아까 저희가 면을 수제비로 이렇게 넣어서 먹는 건데 이것도 진짜 너무 맛있어요. 너 그 말 또 할 수 있어?
연기 한번 해볼까?
<laughs> 연기 한번 할 수 있어?
할 수 있지, 할 수 있지.
아니, 아까 찍었는데 날라가지고 언니님 진짜 웃긴 얘기를 했거든요, 친구가.
아니, 갑자기. 바보들 마냥.
근데 저희가 왜 웃냐면 막 계속 맛있다고, 어 맛있어 맛있어 왜 이렇게 맛있어 이랬대. 너가 똑같은 재료에 똑같은 소스에 똑같은 탕이고 그러니까 맨날 맛있는데 <laughs> 그거를 뭔가 되게 웃기게 얘기했어, 그지? 안 맛있었던 적이 없는데 맨날 올 때마다 그걸 까먹고 맨날 맛있다 그런다고. 아, 웃겼는데. 이거를 미리 넣어서 익혔어야 되는데 까먹고 있었어요, 옥수수를.
그럼 하이디라오의 마무리는 뭐예요?
우리가 마지막에 다 식히고 먹는 거는 보통 면을 먹는 건데 요즘은 우리가 면을 그래도 좀 약간 식단 조절하는 차원에서 면을 안 먹고 <laughs> 옥수수를 먹지. 옥수수. 좀 있으면 옥수수 철이잖아요. 벌써 너무 맛있어, 옥수수가. 진짜 너무 맛있어. 나 저기 건너편에 투썸 플레이스 앉아서 커피 먹는 사람들이랑 자꾸 눈 마주치는데 서로 약간 먹고 싶어 하는 것 같아. 나는 커피 땡기고 저긴 지금 이거 먹고 싶고. 은색 키티는 처음 봐요. 너무 귀여운데? 은색 키티. 이제 이름 알아요. 얘가 마이멜로디, 쿠루미. 여기 적혀있네. 가슴에 마이멜로디. 맞췄다. 아, 얘가 포차코구나. 처음 봐요, 얘는. 소연 언니가 이거 살 때 진짜 그 산리오 로고 있는 거 이거 인증 마크 있는지 보고 사라 그랬는데 있긴 있는데 이게 진짜 진짠가?
이 우비 입은 게 제일 귀여운데? 아, 나 뭐 사지? 그럼 나도 망설임 없이 이거지. 숨만 쉬어도 살 빠지는 부적. 짱구는 효주가 좋아하니까 하나 또 골라서 예쁜 걸로 사줘야겠다. 제 거 하나도 안 고르고 친구들 거 고르고 있는 거 진짜 너무 웃긴 것 같아. 선글라스 낀 짱구. 이거 하나 사줄까 봐요. 오, 8,000원. 괜찮은 것 같아요. 키티랑 짱구를 샀습니다. 친구들아 보고 있냐? 다 너네 거다. 2층 왔는데 이거 무슨 짱이에요 이거. 안에 캡 들어가 있는 나시인데 종류가 이렇게 많아. 와, 저 쇼핑 좀 할게요. 못 찍을 것 같아요. 이 캡이 있는 나시 하나 구매하려고 합니다. 9,000원이에요, 여러분. 진짜 백팩 하나 사고 싶었는데 진짜 가벼워. 이런 것도 팔아요. 17,500원. 색깔도 이렇게 있어. 너무 예쁜데? 완전 너무 가볍고 예쁜 것 같아요. 약간 민트 같은 색깔인데 이 컬러도 예쁜 것 같아. 너무 괜찮은데? <laughs> 아, 너무 웃겨. 이게 뭐냐면 헤어밴드인데요, 여러분. 너무 웃겨서 제 얼굴은 다 못 찍겠어요. 진짜 웃긴 헤어밴드 진짜 많아. 귀여운 것도 많지만 저게 너무 웃겨가지고 엄청 다양한 게 많아요. 와, 진짜 많아. 이번에는 민트 색깔 머리로. 미국 LA 편 여러분 기억나세요? 여기 지금 귀여운 거 더 많아 지금. 난리 났어. 어떡해? 너무 많아서 선택장애 올 것 같은데? <gasps> 아, 진짜 많아. 오, 이건 처음 보는데? 오, 이것도 처음 보는데? 오, 이것도 처음 보는데? 제 친구들 호강하는 날이라고 말해도 될 정도로 키티가 많아요. 내 거잖아. 아, 이 이름 뭐지? 이거 이름 아시는 분 알려주세요. 까먹었어요. 지금 지갑이 점점 비어가는 소리가 막 들리고 있어요. 이것도 안 사야지. 봐봐, 여러분. 잠옷인데 안에 캡이 있어요. 집에서 노브라로 있을 때 갑자기 누가 오거나 배달 음식 받으러 나갈 때 옷 갈아입기 귀찮잖아요. 딱 캡이 있어. 너무 좋은데? 이건 진짜 하나 사야겠다. 이건 좀 진한 컬러로 살까? 사이즈가 다 있나 봐요. 근데 캡 있는 잠옷은 진짜 너무 좋은 아이디어다. 진짜 너무 아이템이 많아가지고 이거 어떡해?
이런 곳이 있는지 여러분 아셨나요? 전 오늘 처음 알았거든요. 제가 다 살 생각이 없었는데 계산대가 3층에 있어요. 그래서 어쩔 수 없이 3층까지 가면서 이 많은 걸 제가 또 구경을 하고 다시 올라갑니다. 와, 이게 무슨 일이야. 화장품이야 또. 또 그냥 지나칠 수 없게 만들어놨어요. 아, 그냥 지나쳐야지. 안 돼, 안 돼. 그만 사야지. 제가 봤을 때 여기 그냥 돈키호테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여러분들 아실 만한 브랜드들 지금 보이시죠? 다 있어요, 다. 저도 처음 보는 브랜드가 진짜 너무 많은데, 와, 이런 게 진짜 어떻게, 와, 되게 신기하다. 제가 코튼맘 좋아한다 그랬잖아요. 이거. 진짜 여기 진짜 많아. 우와, 진짜 많아. 여러분, 이렇게 생긴 곳인데 제가 아무것도 모르고 그냥 와가지고 외관을 못 찍었어요. 소소하게 하나씩 하나씩 구매를 했는데 결국 이만큼 샀어요. 딱 10만 원치 샀어요. 딱 10만 원치. 진짜 여러분 어마어마하게 절대 들어가면 안 되는 곳을 제가 들어가 버렸어요. 다음에 또 올 의사 있습니다. 키티 천국이다 진짜. 다리가 근데 왜 이렇게 길어? 약간 잘못된 것 같... 아, 원래 그래 나오는 거야? 여기는 그냥 키티만 모아놓은 곳인가 봐요.
뭐야, 이거 진짜 귀엽다.
완전 키티 천국. 와, 작은 것도 귀엽다.
그니까.
이게 아까 저희가 봤던 큰 거, 이거 작은 거. 키친자들 다 여기로 모여야겠어. 와, 진짜, 진짜 장난 아니다. 오, 나 이 키티 처음 봐. 얘도 처음 봐. 새벽 2시 44분. 와, 진짜. 저희 하이디라오 먹고 살 빼겠다고 사우나 가서 땀 쫙 빼고 동대문 와가지고 갑자기 떡볶이를 먹고 하루를 마무리합니다. 이 실수 진짜 많이 합니다. 근데 진짜 이 국물 진짜 맛있다. 어떡해. 여러분, 저는 떡볶이 먹고 잘게요. 안녕히 계세요. 사실 저 김밥도 먹어요. 이거 있어서 아무리 먹어도 살이 안 찐답니다. 진짜 안 먹으려고 했는데 옆에 일행이 다른 테이블에서 순대를 시켜가지고 순대까지 먹고. 진짜 쓸게요. 실수 많이 하네. 안녕히 계세요.